당근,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죠. 눈에 좋다, 몸에 좋다. 근데 도대체 얼마나 좋은 거냐고요? 사실 이 조그만 주황색 채소, 알고 보면 현대인의 만성질환 예방부터 뷰티 케어까지 한방에 해결해주는 슈퍼푸드예요. 오늘은 당근이 우리 몸에 구체적으로 어떤 작용을 하고 또 무엇과 함께 먹으면 더 좋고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은 무엇인지까지 재밌게 풀어드릴게요. 끝까지 보면 당근을 대하는 시선이 백팔십 도 달라질 수도 있어요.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퀴즈 하나 드릴게요. 당근을 생으로 먹는 게 좋을까요? 익혀 먹는 게 좋을까요? 힌트는 영상 중간쯤에 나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게요. 첫째, 당근은 눈 건강에 최고입니다. 이건 다들 아시죠? 근데 구체적으로 왜 그런지 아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당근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듬뿍 들어있는데요. 이게 몸에 들어가면 비타민 A로 전환되면서 시력을 보호해줘요. 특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하루 종일 눈 혹사당하는 사람들한테는 당근은 진짜 필수 아이템이에요. 밤에 눈이 침침하거나 야간 운전할 때 시야가 뿌옇게 느껴진다면 지금 당근을 꾸준히 먹어보세요. 효과를 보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게다가 눈물 생성도 도와줘서 안구건조증에도 도움돼요. 요즘처럼 에어컨 바람에 눈 시린 계절엔 딱이죠. 둘째, 당근은 노화를 막는 항산화 폭탄이에요. 우리 몸이 늙는 가장 큰 이유는 세포가 산화되기 때문인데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비타민씨, 폴리페놀 등이 산화를 막아주는 천연 방패막이 역할을 해요. 쉽게 말하면 우리 몸 안에서 세포들이 녹슬지 않도록 코팅해주는 거죠. 그래서 당근을 자주 먹는 사람들은 피부 탄력도 좋고 피부톤도 맑고 깨끗하다는 말이 나옵니다. 특히 햇빛 많이 받는 여름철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도 한몫해요. 게다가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연결될 수 있어요. 심장이 약하거나 콜레스테롤 수치 높은 분들이 당근을 챙겨 먹는 이유, 바로 이 때문입니다. 셋째, 장 건강. 당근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이 느긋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식품이에요.
요즘처럼 밀가루, 가공식품 많이 먹는 시대엔 장이 늘 피곤하거든요. 근데 당근은 장 속을 청소해주는 느낌이에요. 특히 아침 공복에 당근을 소량 갈아 마시거나 살짝 데쳐 먹으면 변비 개선에 효과 직방입니다. 배에 가스 차고 묵직한 느낌 있을 때도 당근 추천해요. 장이 편해지면 피부도 좋아지고 컨디션 자체가 달라지니까요. 또 당근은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도 해서 장내 환경을 더욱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넷째, 간 건강에도 좋아요. 당근은 간 기능을 돕는 대표적인 해독 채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알코올이나 약물로 지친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돕는 데 효과적이에요. 당근 속 플라보노이드와 글루타티온 성분이 간을 정화하고 독소 배출을 촉진해줘서 간이 제 역할을 잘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술을 자주 마시는 분, 피로가 쉽게 쌓이는 분이라면 당근을 꼭 챙기세요. 다섯째, 면역력 향상에 탁월합니다. 당근의 풍부한 비타민 A, C, 항산화 성분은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해요. 특히 환절기나 감기 유행철에 꾸준히 먹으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죠. 아이들 간식으로도 당근을 활용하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성인들에겐 감염병 예방은 물론 전반적인 체력 유지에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기본적인 당근의 주요 효능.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음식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흡수율이 하늘과 땅 차이예요. 이제부터는 당근을 진짜 효과적으로 먹는 법, 그리고 최고의 궁합을 소개할게요. 이 부분 오늘 영상의 핵심이니까 귀 쫑긋 세워주세요. 첫째, 올리브 오일과 함께 먹어라. 당근의 베타카로틴은 지용성이에요. 즉, 기름과 함께 먹어야 몸에 제대로 흡수된다는 뜻이죠. 생당근을 그냥 먹으면 흡수율이 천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지만 올리브 오일에 살짝 볶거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곁들이면 흡수율이 다섯 배까지 뛰어오릅니다. 기왕 먹는 거 제대로 먹어야겠죠? 둘째, 달걀과 함께. 당근을 지단이나 오믈렛처럼 달걀과 함께 조리하면 단백질과 지방의 조합 덕분에 당근 속 영양소 흡수가 극대화돼요. 특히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겐 포만감 높고 칼로리는 낮은 완벽한 조합이죠.
맛도 깔끔해서 질리지 않고 오래 먹기 좋아요. 셋째, 사과와 함께 주스로. 생당근은 약간 흙맛이 나서 거부감 있다는 분들 계시죠? 이럴 땐 사과를 곁들여 당근 사과 주스를 만들어 보세요. 사과의 신맛이 당근의 텁텁함을 잡아줘서 맛은 물론 비타민과 식이섬유 조합도 완벽합니다. 아침에 공복에 마시면 장도 깨끗, 피부도 맑음, 에너지도 상승. 넷째, 견과류와 함께. 호두, 아몬드 같은 견과류와 당근을 함께 먹으면 비타민 E와 불포화지방산 덕분에 항산화 효과가 더 강력해져요. 당근 스틱에 땅콩버터 살짝 찍어 먹는 것도 맛있고 건강한 스낵이 됩니다. 다섯째, 요구르트와 함께. 당근 샐러드에 플레인 요구르트를 넣어보세요. 장 건강에 좋은 유산균과 당근의 식이섬유가 만나 장내 환경을 더 튼튼하게 해줍니다. 특히 아침 식사 대용으로 추천드려요. 자, 이렇게까지 잘 어울리는 조합이 있다면 반대로 절대 같이 먹지 말아야 할 조합도 있다는 얘기겠죠? 이제 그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건 의외로 모르고 먹는 사람들 많아요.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첫째, 당근과 오이의 조합은 비유주. 오이는 아스코르비나아제라는 효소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비타민씨를 파괴하는 효소예요. 당근 속에도 비타민씨가 꽤 들어있는데 같이 먹으면 그 영양소가 거의 날아가 버립니다. 샐러드 만들 때 흔히 당근 오이 넣는데 이젠 조심해야겠죠? 둘째, 설탕과의 조합. 당근은 원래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음식이라 당뇨에 좋다고도 하지만 당근즙에 설탕을 넣거나 당근 케이크처럼 설탕이 많이 들어간 형태로 먹으면 혈당이 급상승하면서 오히려 당뇨 위험이 높아질 수 있어요. 천연 단맛에 익숙해지는 훈련이 필요해요. 처음엔 밍밍해도 점점 단맛이 느껴지거든요. 셋째, 공복에 다량의 당근즙은 피하자. 간혹 공복에 당근 주스를 대량으로 마시는 분들 있어요. 근데 이건 위에 자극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위가 예민하거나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사람들은 속쓰림, 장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 소량부터 천천히 적응하는 게 좋아요. 넷째, 당근과 간 유제품.
우유, 치즈 같은 일부 유제품은 당근 속 철분 흡수를 방해할 수 있어요. 특히 철분 결핍이 걱정되는 분들은 당근 먹을 때 유제품은 잠시 피하는 게 좋아요. 다섯째, 너무 오래 익힌 당근. 익혀 먹는 게 흡수율은 높지만 너무 오래 익히면 수용성 비타민이 파괴될 수 있어요. 특히 전자레인지에 오래 돌리는 건 피하고 살짝 찌거나 볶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여기까지가 당근의 효능, 최고의 궁합, 그리고 주의할 조합까지였고요. 마무리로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바로 당근을 생으로 먹는 게 좋냐? 익혀 먹는 게 좋냐? 이 문제. 정답은 익혀 먹는 게 더 좋습니다. 당근 속 베타카로틴은 조리할수록 세포벽이 깨져서 체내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단, 너무 오래 익히면 수용성 비타민이 파괴될 수 있으니 가볍게 찌거나 볶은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을 보고 나면 당근을 대하는 방식이 조금 달라지셨을 거예요. 무조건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어떻게, 무엇과 함께, 어떤 방식으로 먹느냐가 핵심이란 걸 알게 되셨죠. 앞으로도 이런 식으로 일상 속 평범한 음식들이 어떻게 건강에 미치는지, 그리고 더 똑똑하게 먹는 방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다음엔 우리가 매일 먹는 또 다른 식재료로 찾아올게요. 힌트를 하나 주자면 빨간색, 혈관, 달콤함과 관련 있어요. 무슨 식재료일까요? 기대해 주세요.